안녕하세요. 꼬북꼬북 꼬북스입니다. 오늘은 축구장 만들기 해볼 건데요. 일단 먼저 네임펜, 연두색 색연필, 그리고 초록색 색연필을 준비해 주는데요. 일단 먼저 색연필 일단 라인을 그릴 거예요. 자, 일단 그 킥오프하는 이제 센터 서클 있죠. 네, 센터 서클에서 이제 시작하죠. 가운데에다 쭉 선을 그을 겁니다. 굵게 그어도 됩니다. 이렇게 일단 선을 쭉 그어줍니다. 좀 굵게 칠하고 싶은 분은 굵게 칠해주고 굵게 칠해주세요. 보세요. 센터 서클. 하얀색으로 해도 좋을 겁니다. 왜냐면요, 이 센터 서클이 원래 하얀색이라서 그럽니다. 저번에 네, 일단 축구장 한 번 더 만들었었는데 그거는 아쉽게 뭐 안 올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축구장 만들어보려 했는데 일단 종이에다 일단 이렇게 칠고요. 여러분도 알지만 일단 동그라미 한 곳에서 시작하는 데는 동그라미 한 데에서 뭐래도 여기에서 킥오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 서클입니다. 일단 모델 가져갈게요. 어딨어? 어딨어? 모델이 일단 돼요. 일단 모델 가져왔는데 모델 이렇게 생겼어요. 센터 서클 있고 여기 페널티킥 아크 뭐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네, 오늘은 이런 친구들도 가져왔어요. 에릭손, 크리스티안 에릭슨, 이제 덴마크의 국가대표 공격수인데 이제 공격수로 택시 마리아고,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진짜 브라질 유명주죠. 케인, 해리케인은 아리 국가대표 센터포워드 정말 잘해요. 벌써 2014년 7대1로 먹긴 했지만 국가대표 왼쪽 백이고요. 그리고 그리스만은 이제 부주장이고 페널티킥 전문키커나 프리킥 전문키커는 2018년에 하지만 우아백에게 자리 뺏겼죠. 네, 일단 치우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센터 서클을 동그라미 못 그렸어도 괜찮습니다. 일단 동그라미 모양으로 그려주면 좋습니다. 제일 좋습니다. 원래 동그라미로 그어야 하고, 원래 축구장을 보시면 이 원 여기 안에서 이제 하니까 여기 이렇게 점을 좀 찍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일단 이렇게 센터서클을 만듭니다. 서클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만들기만 해도 라인은 굵게는 안 칠해도 되지만 대부분 굵게 칠하는 게 좋죠. 우드토던 부분에 너무 따시면 이런 데 칠해도 돼요. 네. 그 다음에 모형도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페널티킥 아크도 있긴 한데 마크를 먼저 칠해줄게요. 여기 2분의 1만큼 분수를 안 배우시는 분들도 이걸 일단 한 이 정도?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해주는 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페널티킥 마크는 잘 보이게 그려놔도 괜찮습니다. 페널티킥 마크가 이렇게 생겼고 그 후에 페널티킥 아까 페널티킥 마크가 빠져왔던 표시 이제 페널티킥 아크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좀 너무 넓게 그렸네요. 네, 여기도 차를 굵게 이렇게 얘처럼 칠해도 되는데요. 일단 저는 빨리 설명해드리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일단 제가 일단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골대를 가져올게요. 처음 만드는 골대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놓으면 이 골 라인도 있잖아요. 보시면 좀 큰 골대를 설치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그러는데 골 라인 아무데나 상관없지만요. 일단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골이 중요하니까 뭐 골 라인도 있을 수밖에 없고 골 라인도 칠해줍니다. 그러면 일단 빨리 넘어갈게요. 제가 여기 완벽한 모델이 있는데 뭐 축구장에서 가져오긴 했는데 완벽한 모델이죠. 근데 네, 코너킥 부분도 있고 그리고 페널티킥 마크도 있는데 일단 페널티킥 마크에 점을 찍어줄게요. 대충 이 페널티킥 마크에 한 이쯤에 그려넣어도 되겠네요. 이쯤에 점을 이렇게 큰 점을 좀 저보다 좀 더 굵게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코너킥도 있습니다. 코너킥도 뭐 코너킥에서도 득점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는 없지만요. 코너킥도 뭐 하이라이트긴 하죠. 네, 이렇게 보여줍니다. 다 됐으면 일단 시작입니다. 일단 그동안 설명해드리겠는데 다른 유망주도 있습니다. 축구장을 보시면 이렇게 크잖아요. 네, 참 나중에 칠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처럼 뭐 옵사이드 라인을 가리기 위해 이 초록색은 노란색을 색칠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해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손을 그어가지고 번갈아가면서 이렇게 칠하는데 일단 한 이 정도로 일단 나눠둡니다. 나누기 먼저 일단 나누입니다. 나누는데 다 나누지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다 나눕니다. 다 나누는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칠하면서 다 일정한 정도의 대충 일정 정도의 라인을 이렇게 그어놓은 다음에 초록색 라인 있는 곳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칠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라인이 있어야 진짜 축구장을 돼요. 이렇게 박스를 칠합니다. 이렇게 노란색. 이 라인이 상관없다면 그냥 번갈아가면서 칠하면 됩니다. 초록색, 연두색, 초록색, 연두색. 네. 그러면 일단 저 선수 말고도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요. 대표적 선수 한 명 더 뽑아보겠습니다. 네. 수아레스 멈췄어? 수아레스 멈췄어? 수아레스가 있는데 일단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얘네들도 많이 있고, 그렇다면 라인을 좀 더 굵게 칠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렇게 번갈아가면서 칠하면 일단 축구장이 완성될 텐데, 축구장이 완성됩니다. 그럼 이제 얘네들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네, 스카팅 리포트에서 일단 BCK 그리즈만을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그리즈만이 이제 프랑스 팀에 있지. 그리즈만 프랑스 어딨어? 프랑스가 어딨어? 프랑스가 여기 있죠? 프랑스에서 그리즈만이란 빠져서는 안 되면 뭐고, 여기 그리스만이 있네요. 네. 앙투안 그리즈만. 앙투안 그리즈만이 이제 좀 주장완전 잡기도 하고 2018년에는 정말 좋은 건데 이제 음바페한테 좀 밀렸죠. 기대 음바페 기대치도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잡아 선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찾아볼게요. 일단 이 축구장을 먼저 이렇게 완성한 다음에 이제 축구공 갖고 올게요. 축구공을 갖고 왔어요. 보시면 테스타, 근데 레고에서 일단 가져왔어요. 테스타 보이시죠? 테스타 놓고 일단 뭐 이런 선수들을 가지고 나오고 뭐 치면 된다. 골대를 일단 여기다 놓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꼬북꼬북 꼬북스였습니다. 나중에 이건 번갈아가면서 그냥 칠하면 돼요. 저 아직 다 완성하진 못했지만 일단 뭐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그냥 완성하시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